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9장 16절부터 27절까지고요. 기브온 사람들과 관계된 말씀이죠. 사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고 있던 길갈 근처에 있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을 꾸미고 거짓으로 여호수아와 백성들에게 와서 불가침 조약을 맺게 되고, 오늘 본문에서는 그 불가침 조약을 맺은 이후에 3일이 지나서 그들의 정체를 알게 됩니다. 6장 16절부터 21절입니다. 16절. 그들과 언약을 맺은 후 3일이 지나서야 그들은 근린에 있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사람을 들으니라. 17절. 이스라엘 자손이 진행하여 제3일에 그들의 여러 성읍에 이르렀으니 그 성읍은 기브온과 그비라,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18절입니다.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한 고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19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20절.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을 인하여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21절입니다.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었더라. 사실은 여호수아가 이들과의 불가침 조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야 되죠. 하나님께 여쭈었어야 되는데 성경이 말하기를 어떻게 할 것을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더라. 그리고 3일이 지나서야 이들의 정체를 발견하게 되었고, 그러나 국가 간의 협약이기 때문에 그것은 취소할 수가 없죠. 그래서 족장들이 백성들을 원망하고 원망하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족장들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제 내부적인 불협화음이 잠깐 생기게 되었지만, 그러나 어차피 이들은 이제 국가적인 화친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대로 지키면서 기브온 사람들을 살리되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예처럼 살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9장 22절부터 27절입니다. 22절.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일러 가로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거늘 어찌하여 우리는 너희에게서 심히 멀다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23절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히 종이 되어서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가 되리라. 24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 모든 거민을 당신들의 앞에서 멸하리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하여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25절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26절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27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단을 위하여 나무 패며 물 깃는 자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여호수아 백성들은 그 당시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잘못된 외교조약, 불가침 조약을 맺게 됨으로써 그들에게 큰 부담이 되게 된 겁니다. 오늘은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묻지 아니하고 기브온 사람들에게 꾀임을 받아서 협약을 맺었다가 3일 뒤에 기브온 사람들의 정체를 알게 되었고 후회할 수 없는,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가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 아니면 공동체의 잘못된 판단은 이렇게 공동체나 개인의 굉장한 부담이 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여쭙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보이는 대로 우리가 판단하고 보이는 대로 결정해서는 앞으로 큰 후회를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매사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결정하고 움직입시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서 결국은 불가침 조약을 맺었다가 이렇게 돌이킬 수 없는 이들의 부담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영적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언제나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지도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